아, 살 많이 찐대.
아, 그래요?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?
아, 오늘 또 핫하다는 데 와봤습니다. 루아. 루아야.
어느 순간 그냥 이렇게 앉아있어.
너 거기 얼굴 퍼먹고 뭐하냐?
여기 냄새나? 자. <laughs>
<laughs> 꼬물. 이거 좋아야 하지마. 좋아야. 널 좋아해. 어? 야, 씨, 뭐 먹냐? 아, 이걸! 일로 와.
뭔데 좋아요?
하지마, 진짜. 야. 이거 먹으면 아야해. 배 아파. 하지 말라고. 이거 봐. 아이, 누가 그렇게 일어나.
호두도 하나 줄까요?
어떻게 뺀 건데?
천천히.
안 먹일 수 있을 때 안 먹어야지.
아니, 뼈간식은 살 잘 안 찐다 그래갖고. 네.
아, 살 많이 찐대.
아, 그래요?
패턴이 마음에 안 드나 보다. 딱 이렇게 평탄화 하려고. 꼬물.
뭐지?
누나.
저기요, 이 정도면 뭐 양반 아니요? 근데 뭐 그친다니까.
아, 근데 이 정도 비는 나는 맞고 다녀. 야, 너 그거 먹으면 안 돼.
우리가 많이 스치고 다니는
뒤로 나와. 아, 꼬물아.
8시간.
아, 8시간 근데 심지어 술 많이 마신 것도 아니고.
아, 이거 먹지 좀 말라니까.
오늘 새벽에 5시, 4시 반 막 이때 나오니까 자는데 썰고 계시네.
나이론을 작게 한번 지나치고 갔거든요. 그 언덕배기. 와, 진짜 낮에 가는 대로 바람이 그렇게 부는데도.
누나 시원해? 발, 아이, 누가 내 발을 밟어. 발 치워. 손. 꼬물 손.
Nope.
누나 돌아. 돌아. 앉아. 천천히. 그렇지. 프로드. 천천히. 그렇지. 아이고.
못 맞췄지롱!
없어 이제. 없다니까? 루나야, 네. 하이파이. <laughs> 어디야? 맞았어.
까물! 까물이! 아, 쟤는 얌전해지는 날이 올까? 꼬물이는?
그러니까. 한 명도 모자랄 것 같지.